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타입니다. 엘지 휘센 에어컨 엘피엔씨 이삼삼 피지라는 상당히 성능이 좋은 에어컨이 현재 고장이 났습니다. 어, 지금 전원 쪽에 문제가 있어 가지고 어, 한번 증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을 한번 넣습니다. 전원을 딱 넣는데 전원은 잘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출력도 어느 정도 됩니다. 근데 좀 하나 좀 신기한 것은, 자, 전원을 한번 껴보면 소리가 또 납니다. 전원을 끄니까 소리가 나죠. 어, 그렇게 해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작동이 안 되는, 어, 엘지 휘센 에어컨 기판 메인보드 수리 익산우리가전센터에서 완벽하게 수리를 진행해서, 어, 실험을 또 한번 해보는 그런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시, 예, 에어컨이 작동이 안 될 때 익산우리가전센터로 기판을 보내주시면 완벽하게 수리해드립니다.